오늘의 주인공은 고추참치. 밥에 고추참치와 고추장을 넣고 마요네즈를 적당량 뿌리자. 마요네즈가 들어가 부드럽게 비벼진다.
마요네즈.
진짜 맛있어요. 약간 살짝 매콤한데 부드럽고 고소한 맛까지 같이 느껴지고 어, 진짜 김이랑 싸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.
맛은 진짜 맛있는 진미채 맛이고, 이건 먹을 때 김만 있으면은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약간 편의점 삼각김밥을 고급스럽게 먹는 느낌. 맛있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
어, 진짜 진미채 맛이 나네요, 진짜. 이거 뭐지? 진짜 마요네즈를 싫어하는데도 물론 뭐 얼마 안 들어가긴 했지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. 약간 저처럼 느끼한 거 약간 좀 닝글닝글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마요네즈 이 정도만 넣으면은 딱 그 적당히 맛있는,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.
진미채 맛이라고 해서 진미채 맛이 계속 생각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맛이 나긴 하거든요. 고추장 때문에. 확실히 맛있어요. 약간 고추 참치는 전, 전체 연령 그런 느낌이건 약간 십오 세? 좀 매콤맛이 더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